그 다음에 신고서 작성하는 문제가 나왔네요. 보시면 어, 이기 확정 신고기한에 부가세 신고서를 작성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 내역을 줬죠. 그래서 전자세금계산서 과세 매출액 팔억 삼천사백 부가세 별도입니다. 그러니까 과세표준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임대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이것은 기타란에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직수출했대요. 아, 이것은 영세율의 기타란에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선적일에 환율에 의한 대금 사천오백만 원이 선적일에 입금됐답니다. 그러니까 요게 과세표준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매출세액하고 과세표준까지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우리 여기에 부가세 신고서 언제부터 언제까지입니까? 아, 시월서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이렇게 됐죠. 아, 먼저 세금계산서 발급분 얼마? 팔억 사천삼백만 원. 아, 그리고 우리의 기타 간주임대료가 있었죠. 간주임대료 육일구 공사오 원. 예, 공사오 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세금 자동 계산됩니다. 그리고 기타 직수출은 기타입니다. 그렇죠? 사천오백, 사천오백만 원. 예, 입력하면 우리 아, 과세표준하고 이제 매출세까지 이렇게 입력됐어요. 그리고 아, 매입자료 보시면 이렇게 있죠. 매입자료. 지금 여기 보시면 기계장치, 기계장치는 우리 고정자산 매입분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아, 세액하고 각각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일반 매입분, 어, 사억 오천하고 세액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 원재료 매입액에 대해서 지연수취분이 있대요. 지연수취분이면 우리 어떻게 합니까? 아, 가산세가 있었죠. 지연 발급 가산세가 있듯이 아, 우리 매입자는 지연수취 가산세가 있습니다. 지연수취 가산세 이를 몇 퍼센트니까 영 점 오 퍼센트죠. 여기에 영 점 오 퍼센트 곱하시면 얼마? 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십만 원. 어, 그래서 나중에 가산세 다 입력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법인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취분죠. 공제대상 일반 매입분에 구백만 원, 구십만 원. 여기까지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음, 부가세 신고서에 일반 매입분, 일반 매입분이 얼마? 사억 오천이 있었죠? 사억 오천에 사천오백만 원. 그 다음에 고정자산 매입분에, 고정자산 매입분에 얼마 있었어요? 기계장치 이억 삼천오백. 아, 이천삼백오십만 원. 아, 이렇게 입력했어요. 그리고, 아, 그 밖에 공제매입세, 택희 처분세. 그러면 여기, 아, 여기 있죠? 그 밖에 십사 번, 여기에 십사 번 이렇게 연결됐죠? 일반 매입분에 얼마 있다고 그랬어요? 구백만 원 있었다고 그랬죠? 구백만 원에 구십만 원. 가산세는 나중에 입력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매입자료까지 입력했어요. 그리고 아, 우리 예정신고 미환급세액이 여기에 천삼백오십만 원 있다. 예정신고 때는 환급 안 해줍니다. 그 다음에 종이계산서에 대한 매입도 어, 예정신고 때 누락돼요. 우리 종이세금계산서를 매입한 거에 대해서 가산세는 없어요. 근데 만약 종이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 만약 어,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의무자가 이럴 때는 가산세가 있죠. 근데 이것은 예정신고 누락됐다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불러오는 자료를 무시하고 전자신고세액공제는 입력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했죠. 그리고 어, 기타 서류는 작성할 필요 없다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부가세 신고서에 우리 예정신고 누락분이 있다고 그랬었죠. 예정신고 누락분 세금계산서 얼마? 천만 원, 네, 백만 원 이렇게 입력했어요. 그러면 어, 여기에 입력했고 그 다음에 어, 예정 누락분하고 또 뭐가 있었죠? 아, 육구사공공, 아, 사, 사천오백만 원, 이천삼백오십만 원, 예정신고, 어, 제가 어, 여기다 잘못 입력했네요. 어, 어, 매, 매입에다 입력해야 되는데 매출에다 입력했어요. 천만 원, 네, 백만 원 이렇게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천만 원에 백만 원 이렇게 입금, 아, 입력된 거 확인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예정신고, 어, 예, 미환급세액 있죠? 예정신고 미환급세액 있죠? 이십일 번에 예정신고 미환급세액에 얼마? 천삼백오십만 원. 네, 천삼백오십만 원. 그리고 최종적으로 가산세 있죠? 가산세. 여기 보시면 아, 지연수취 가산세 이렇게 있죠? 아, 지연수취 가산세 이천만 원 입력하면 아, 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아, 가산세 명세서까지 입력하고 아, 그러면 여기 차감 납부할 세액이 오십육만 천구백사 원이 되네요.